여러분들, 마지막 때가 되어져 가면 갈수록 이 마귀는 복음을 더욱더 잘 전하지 못하는 환경을 만들어 놓을 수밖에 없어요.
내 가까운 이웃이 잠시 후에 어디 가느냐? 음부에 떨어지고 지옥 떨어지는 게 실제다 그 말입니다.
지금 주님이 곧 오시는데 우리 가족 어떡할꼬? 다 지옥 가게 생겼다 그 말이에요. 내 친구들 어찌할꼬? 쟤네들 다 지옥 가는데 어찌할꼬? 나는 지금 뭐하고 있냐 그 말이에요. 다 지옥 가게 생겼는데 지금 무슨 계획하고 있냐 그 말이에요. 뭐 때문에 슬퍼하냐 그 말이에요. 다 죽게 생겼는데.
잠깐 하나님께서 이것을 회복시켜 주신다면 우리들 정말 죽기를 각오하고 주님 위해 살아야 돼요. 다시는 기회 없을 수도 있어요. 각오하고 살아야 될 때입니다.
이 세상에 사는 이유는 사람들의 영혼을 건지기 위해서 우리가 이 땅에 있다는 것을 결코 한시라도 잊지 말아야 될 겁니다. 하나님이 언제 이 세상을 심판하실지 우리는 알지 못하는, 주님이 언제 오실지 아주 임박한 시대에 살아가는 것이 틀림없습니다. 이번에 아주 중요한, 중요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. 같이 끼고 듣는, 꼭 참석하도록 만드는, 적극적으로. 그래서 혹시 이 자리에 못 오면은 같이 옆에 가서 들어주는 그런 쪽으로 계획을 잘 세운다면, 미리 마음밭을 잘 간다면 이번에도 큰 역사가 일어날 수 있지 않겠습니까? 그것이 우리가 이 땅에 남아있는 이유입니다.